네, 안녕하세요. 마이굿입니다. 오늘은 제가 핵미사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게 바로 그 핵미사일입니다. 네, 한번 터트려 볼 건데요. 네, 마음의 준비를 해야 돼. 이거 만들 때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 레버를 조종실에서 이 레버를 내리는 순간 TNT가 우르르. 야, 렉, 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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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g, lag, lag. 이게 진정한 핵!
설마 일어나 튕기는 거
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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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졸라게! 아, TNT! 와, 핵미사일 터진다!
야, 오빠 나 날아가고 있어.
핵미사일 터진다!
야, 엄청 많이 날아갔어 지금 나.
SOS님, 소감 어떠세요?
터진다.
핵! 와, 핵! 와, 진정한 핵이다, 이거.
와, 이제 끝났다.
난 아직까지 안 끝났어.
오, 지금 막 이러고 있어.
우와, 가루가.
와.
야, 하얀색, 그리고, 우와.
됐다! 됐다.
와, 됐다.
오. <laughs>
와, 초토화가 됐네.
진정한 핵이다.
야, 더 터져, 옆에.
야, 네가 만든 것도 더.
야, 봐봐, 야, 봐봐. 옆에 가면 더 터지고 있어. 우와. 옆으로 막 돌아다니다 보면은 이렇게 더 터지고 있어요.
아니! <clears throat> 진짜야. 펑펑펑. 야, TNT가 막 움직이는데?
우와. 와, TNT 쩌네요.
이게 바로 핵의 위력인가.
이게 핵이네요, 핵. 핵 이거.
내가 왕이다, 이제.
거의 이 동그라미 안에 조금 들어갈 만큼인 미사일이 퐁 터졌네요. 네. 여러분. 네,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.
야, 베드락, 베드락. 야, 베드락 뚫렸어.
아니야. 넌 내가 뚫어. 네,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.
에이.
네, 전 이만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죠. 이만.